어, 코엑스에서 Photo and Imaging 쇼를 담당하고 있는 전시팀의 이임수라고 합니다. 예, 올해로 이십 회를 맞이하는 저희 P&I 쇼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를 드리면, 천구백팔십구 년에 저희 그 카메라 및 사진 영상 기자재를 이제, 어, 전시를 하면서 국내의 사진 업계의 발전과 그리고, 어, 사진 인구의 저변 확대를 위해서 처음에 개최를 하게 되었고요. 어, 이천 년도 이후에 저희 DSLR 카메라가 본격적으로 보급되면서 아마추어 인구도 많이 늘어나고 또한 프로 사진가의 그 사진의 질이 향상되면서, 어, 이 전시를 통해서, 어, 자꾸 새로운 신제품들을 확인하고 새로운 기술들을 확인하고 또한 참가객들이 직접 참여하면서 사진전 등을 통해서 참여하면서 다채로운 전시회로서 그동안 사진 산업의 발전에 큰 기여를 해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앞으로 디지털 imaging 산업 분야는 폭이 더욱 넓어지고 타 분야와의 융복합이 일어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예전에는 사진, 영상, 그리고 출력기기 그런 다양한 그런 분야들이 각기 나눠져 있었는데 요즘에는 점점 통합화되는 추세에 있고, 특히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화도 찍을 수 있을 정도로 그 영상기기, 영상 쪽으로 같이 복합, 융복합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앞으로 디지털 imaging 시장에서도 이와 마찬가지로, 어, 아이티 기술과 또한 카메라 본연의 핵심 기술을 활용한 다양한 우리가 예상치 못했던 그런, 어, 기-, 제품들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올해는 특히 사진 업계에서 그 상당히 중요한 해입니다. 어, DSLR 카메라가 보급된 이후에, 어, 새로운 혁신적인 제품들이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고, 특히 하이브리드 카메라가 보급이 점차 활성화되면서 지금 사진 영상 쪽에 그 기존에 있던 업체들 간의 경쟁이 굉장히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그러한 신제품들을 확인, 눈앞 전 한자리에서 확인할 수 있는 기회로 삼으시면 되겠고, 또한 저희가 이번에는, 어, 프로 사진가와 아마추어 사진가 간의 교류, 또한 그 상호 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다양한 세미나 등을 기획하고 있고, 사진전을 통해서 정말 사진을 제대로 찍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사진 공모전을 통해서 그런 기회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P&I 전시에 오시면 프로 사진가와 아마추어 사진가들을 위한 세미나가 다채롭게 진행될 예정이고, 이를 통해서 최신 정보와 비즈니스 하실 때에 좋은 정보들을 한자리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어, 저희 P&I 전시회에서는 다양한 중소기업을 위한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먼저 해외 바이어와의 만남을, 어, 추진하기 위해서, 어, 해외 바이어 모집을 저희 글로벌 마케팅, 어, 팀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한 해외 바이어를 단순히 모집만 할 뿐 아니라 중소기업과 일 대일 매칭이 될 수 있도록 바이어 상담장을 운영해서 시-, 현장에서 실제로 상담과 계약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바이, 중소기업이 초청하는 해외 바이어에 대해서는 저희가, 어, 해외 바이어 숙박 지원을 실시를 하고 있는데요.
보통 일 년에 보통 사십 개국, 사십 개국에서 많은 바이어들이 참가를 하고 계십니다. 또한, 어, 중소기업 할인 혜택을 매년 하고 있는데, 참가비, 그 비용 부담에, 비용에 대한 부담을 가지신 중소기업을 위해서 코엑스에서 중소기업 할인 정책으로, 어, 어, 십오 퍼센트 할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P&I 쇼의 장기적인 비전을 말씀드리면, 어, 아시아를 대표하는 통합 imaging 전시회로 키워나가는 것입니다. 어, 이미지 입력부터 출력, 그리고 또한 관련 응용기기까지 전 제품을 사진과 관련, 사진 영상과 관련된 모든 제품을 한 자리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장으로 키워나가고, 또한 그 제품뿐만 아니라 그 안에서 새로운 이야기거리를 찾을 수 있는, 스토리텔링 할 수 있는 그러한 전시회로 키워나갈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보다 다채로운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세미나, 컨퍼런스, 어, 외국 각종 프로 사진가 협회나 아마추어 관련 단체 등을 초빙해, 초청해서 국내에서, 어, 국내에서 사진전 개최라든지 다양한 부대 행사들을, 어, 이뤄나가면, 어, 지금 현재 코엑스에서 열리고 있는 포토쇼가 아시아를 대표, 더 나아가 전 세계에서 인지, 전 세계에서도 유명한 사진 영상 전문 전시회로 탈바꿈할 거라고 생각합니다.